중단원 마무리 8번입니다. 다음 분수 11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낼 때, 소수로 나타낼 때라고 했으니까 우리 소수 나타내 봐야 되겠죠? 그럼 3 나누기 11 하면 먼저 첫 번째 몇 번? 0.0 2 22 빼면 8 10 몇 번? 7번. 7번 77이죠. 그러면 30, 30, 80이 반복될 게 눈에 보이네요. 자, 그럼 11분의 3은 0.272이 반복된다고 찾았습니다. 문제 읽을게요. 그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의 숫자부터 100번째 자리의 숫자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. 그럼 우리 친구들이 먼저 찾아야 되는 건 이 27, 27, 27이 100번째까지 몇 묶음을 27이 반복되는지를 찾아야 돼요. 어떻게? 100번째까지 이 두 개가 나누기 2 하면 몇 번 반복된다? 50. 50번이 반복되는 거예요. 27, 27이 50번이 반복된대. 그러면 2 더하기 7이 몇 번 반복된다고? 50번이 반복된대요. 그러면 곱하기 50 해주면 되죠. 2 더하기 7을 1인 9를 50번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 50을 하면 단번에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계산하면 9 곱하기 50. 그래서 얼마다? 450이 된다. 그럼 합은 얼마? 450이 된다. 이런 문제는 학교에서 단골 손님이에요. 별똥 치세요.